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재미처럼 또홍손을 가지신 순수하신 분들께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닐까 합니다. 갈수록 주옥 같아지는 보스들에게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책임지는 두 친구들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친구 모두 한손검 착용이 가능해서 한손검을 사용한다면 자력으로 풀공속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팔라딘은 두손 무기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익스그린 무력과 쓸만한 윈드 부스터를 활용해서 공속 1단계를 높여주셔야 풀공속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팔라딘이나 소마 같은 친구들은 피앱 선택권에서 한손검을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크왁은 둘 다 나쁜 편이라서 나중에 이벤트 상점이나 이벤트 보상으로 딥다크 크리링이 뜨면 무조건 구매해주세요. 미하일은 이번에 사냥으로 대격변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로얄가드의 가동 방법이 올드해서 지금처럼 가동률도 좋지 않았는데요. 리마스터 전의 패치로 로얄가드가 편하게 가능해지면서 이번에 좀 더 체감이 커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편하게 발동할 수 있어서 이제는 무자본 뉴비분들도 미하일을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들 아시듯이 로얄가드 5stack이 되면 공격력 버프와 함께 엄청난 광역 공격을 하기 때문에 로얄가드에 적응되는 것이 미하일 시작의 첫 단계입니다. 이펙트 변경으로 주력 스킬도 왠지 모르게 더 사냥을 잘하는 느낌이라서 이제는 사냥에서 큰 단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설치기의 위력이 엄청납니다. 하단 범위까지 좋은 편이라서 사냥 효율에서도 준수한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로얄가드 5stack을 유지하면서 클라우 솔라스 같은 광역 스킬까지 활용하면 사냥이 나쁠래야 나쁠 수가 없는 미하일입니다. 추가로 기존에 있었던 Deadly Charge도 이펙트 변경으로 delay가 사라진 상태라서 기존 유저분들은 남몰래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우점은 돌진기와 위쪽 방향키를 조합해서 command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vertical Shining Chase를 키세팅해서 바로 윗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점을 하고 더블점프 연계까지 사용한다는 것만 기억해두시면 사냥에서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팔라딘으로 넘어오면 벌써부터 기운이 쫙 빠지는데요. 주력 사냥 스킬인 Divine Charge는 어디서 딥다 맞았는지 범위가 힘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팔라딘을 시작하시면 뭔가 하수구가 막힌 듯한 사냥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행히 1분 쿨에 30초 지속하는 Blessed Hammer가 바이퍼의 서펜트를 연상시키면서 사냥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동률에서 서펜트와 큰 차이가 있으면서 one kill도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해머 돌리기 사냥만 보고 팔라딘을 키우기에는 뭔가 200% 아쉽습니다. 14초 쿨의 Sanctuary는 cool time reduce를 찍으면 10.5초로 쿨감이 되기 때문에 팔라딘의 사냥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친구입니다. 다만 Sanctuary가 끝나고 나면 갑자기 사냥에 현자 타임이 오기 때문에 사냥만 보면 눈물이 찔끔 납니다. 웬만한 친구들은 5차 광역 스킬인 마이티 묠니르부터 시작해서 모험가 전사 공용 스킬인 블리츠 쉴드까지 사용하면 그래도 참고 해볼 정도의 사냥 능력이 되는데요. 어떻게 된 것이 팔라딘은 온갖 광역기를 전부 끌어모아도 숨이 턱턱 막히는 기분이라서 사냥만 생각하시면 바로 다른 곳으로 탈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냥에서는 미하일을 선택하고 싶은데요. 설치기 추가가 역시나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Royal Guard stack이 여전히 웹대기는 억제하고 있지만 설치기가 한 부분을 담당해주면서 사냥 시 이동 반경이 상당히 많이 줄어든 기분입니다. 광역기의 범위도 시원한 편이라서 사냥만 두고 보면 이제는 카이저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달에 벨페도 있고 지금은 혀를 잘못 놀리다가는 죽기 십상이기 때문에 누가 강하다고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둘 다 키워두면 실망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팔라딘부터 시작하면 역시 전통의 성기사답게 묵직한 방어력을 자랑합니다. Holy Charge 5stack에는 그냥 댐감이 붙어있고 피격 시 발동되는 Blessing Armor는 25% 댐감을 비롯해서 비숍의 Holy Magic Shell 같은 가드 판정까지 붙어있습니다. 웬만한 보스 패턴들은 그냥 눈으로 보고 맞아줄 수 있기 때문에 손가락과 원만한 커뮤니케이션이 불가능한 재미 같은 분들이라면 이런 단단한 친구들이 좋습니다. 5분 쿨에 30초 동안 무적인 Sacro Sanctity에는 쿨감 기능까지 추가돼서 이제는 진짜 보스 패턴이 무섭지가 않습니다. 물론 생존만 두고 보면 나머지 기능들은 다소 나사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가디언 스피릿으로 파티원을 부활시키면 파티원과 본인이 10초간 무적이 될 수 있지만 일단 파티원을 죽이고 살려야 돼서 이건 약간 사탄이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합니다. Divine Blessing의 최종 데미지 21%와 시전되는 공격 스킬의 최종 데미지를 최대 40%까지 반영하는 결속 추가타를 통해서 파티원의 딜에 도움을 주는 Holy Unity가 있지만 설명만 들어도 뭔가 답답하죠? 한 명과 결속해야 하는데 범위도 좁으면서 결속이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직관적이지 않아서 생존을 제외하면 util이 하나같이 뭔가 나사가 빠져 있습니다. 다행히 극딜 능력은 준수한 편입니다. Blessed Hammer를 키고 묠니르를 던지고 그랜드 크로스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랜드 크로스가 딜 압축이 되면서 다른 스킬과의 시너지가 괜찮아져서 요즘은 딜을 넣는 재미가 있는 팔라딘입니다. 다만 Holy Unity가 90초 쿨이라서 90초 중극딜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미하일은 로얄가드의 무적 가동률이 60%가 될 정도로 솔플 생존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다만 보스마다 타격 타이밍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로얄가드로 가드하는 타이밍을 감으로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얄가드 중에는 Advanced Soul Shield가 발동돼서 댐감 효과도 주기 때문에 팔라딘 못지않은 손가락 구원자입니다. Light of Courage라는 방어막도 있으면서 로 아이아스라는 거대한 방패도 있기 때문에 생존에서는 의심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링크 스킬인 빛의 수호도 보호 기능이 있어서 죽고 싶어도 잘 죽기 힘든 친구입니다. 다만 파티 방어 부분은 다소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요. 소울링크가 댐감 기능으로 개편되었지만 범위가 애매해서 파티원들이 방어 기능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로 아이아스도 방어 기능이 횟수 차감 형식이라서 파티원들이 많아지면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상 파티원들 입장에서는 미하일을 데려갈 바에는 그냥 배틀 메이지를 데려가는 것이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파티에서는 예전과 비슷한 위치가 아닐까 합니다. 보스 딜링은 디버프가 추가되면서 평딜에 힘을 실어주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로얄가드를 맞은 적에게 샤이닝 크로스 같은 빛 관련 스킬을 사용하면 추가타가 나가는 메커니즘입니다. 디버프 메커니즘이 딜량을 늘려주기에는 좋은 방식이지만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썩 유쾌한 친구는 아니라서 다소 거부감이 쌓이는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Soul Majesty buff 후에는 Install Shield가 오펜시브 디버프를 연계할 수 있도록 변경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설치기까지 제대로 각을 봐야 돼서 예전보다는 보스를 다루기가 복잡해질 예정입니다. 극딜보다는 평딜에 치우친 친구라서 극딜 준비 시간이 매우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제의 축복 타이밍을 보면서 극딜을 넣기 쉬울 때 Soul of Soullight 스킬 키를 한 번 더 눌러서 포스레이 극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보스 딜링이 마냥 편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쿨이 돌아올 때마다 Deadly Charge부터 시작해서 로얄가드, 클라우 솔라스까지 넣어야 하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다소 정신이 없을 예정입니다. 기존의 유저분들은 그 험난한 로얄가드를 전부 버티신 살아있는 전설이겠지만 지금 시작하는 뉴비분들은 평딜 캐면서 디버프까지 있는 새로운 미하일이 다소 맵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보스에서는 팔라딘을 선택하고 싶은데요. 일반적으로 평딜 캐릭터보다는 극딜 캐릭터가 마음과 손목이 모두 편안하기 때문에 보스를 해야 한다면 팔라딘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 벨페를 제대로 받아서 미하일의 평딜이 불독을 위협할 정도가 되지 않는 이상에는 보스에서는 큰 장점이 눈에 보이지 않는 미하일이었습니다. 오늘은 맨몸으로 험난한 메이플 월드를 헤쳐나가고 있는 전사 캐릭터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팔라딘은 사냥, 미하일은 보스 부분에서 다음 달 벨페를 좋게 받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